구독, 좋아요, 알람 해줘.
한 라운드 못해. 한 라운드.
자, 그러면은 마지막 한 라운드 더 하는데 한 라운드는 글러브 빼고 모션만 서로. 오케이? 하나씩 가르쳐줘 그냥 천천히.
그래도 오연부야 5분이야. 아우. 아, 5분 3라운드 쉽지 않네.
쉽지 않지. 오랜만에 하니까.
저는 3분 3라운드다 이렇게 생각해요. 갑자기 5분 3라운드래.
가야지. 오, 마지막으로는 서로 호흡하면서 풀어주면서 모션.
뭘 풀어? 5분 다 풀렸는데 뭘 풀어?
모션.
당신이지, 당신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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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3라운드 책임져야지.
당신이 심판을.
마무리 해야지. 모션만 서로 호흡 가다듬으면서. 그렇지. 그거만 신경 써요, 그거만. 그렇지. 원투 모션 줘보고. 그렇지. 그렇지. 가드 떨어진다. 뒷손은 항상 턱에 턱 당기고. 호흡 가다듬으면서 리듬.
보셨죠? 부러질리 않기. 제가 부러집니다.
라스트 1분. <laughs> 라스트 30초. 라스트 30초.
아, 힘들어. 나 이거 왜 안 힘들어?
라스트 30초. 라스트 10초. 라스트 10초. 오케이.
딱인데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씨. 맞아 죽기 전에 체력 당해서 죽겠다. 아니, 체육관에서 맨날 어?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아니 코로나 때문에 맨날.
그래도 아직.
자, 오늘 3분, 아, 5, 3분. 5분. 또 속았어. 5분 3라운드. 네. 굉장히 소프트하게 펀치를 제일 세게 때린 게 한 60% 정도 쓰셨다고 하는데 60%면 제가 네, 일단 뭐 더 맞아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아무튼 이렇게 또 부탁 또 흔쾌히 받아주셔가지고 스파링 저도 그래도 몇 대 때린 느낌 손에 조금 있긴 있어가지고 <laughs> 뭐 얻어간 게 많습니다 오늘.
별 말씀. 많이 맞았습니다. <laughs>
뭐 맞은 거보다 솔직히 제가 약하지만 때린 것도 좀 몇 대 있어가지고 네, 약간 샌드백 효과도 좀 있더라고요.
저 많이 맞았습니다.
제가 때려보니까. 아무튼 진짜 감사드리고요.
별 말씀을.
예. 흐르는 땀은 전설을 만든다. 일단 아무튼 저도 시합 전까지 이렇게 열심히 땀을 많이 흘려서 전승 파이터가 <laughs> 될 수 있도록, 네, 무패 없는 전승 파이터가 될 수 있도록 계속 열심히 할 테니까 한 번씩 스파링 영상 올리는 거 너무 그 부정적인 댓글보다 <laughs> 나이 올해 46인데 그래도 저 아저씨도 어쨌든 한다고 했는 거 계속 미루다가 열심히 하는구나 <clears throat> 좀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좀 재밌게 봐주시고 파이팅을 많이 해주시면 제가 또 신나서 또 뭐 스파링을 한 번이라도 더 하고 한 대 맞더라도 하나도 한 대 때릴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질 수가 있으니까 제가 기본이 안 됐다 이런 걸로 너무 말씀하셔도 저는 뭐 경우에 받아들입니다. 근데 그걸 지금 다 고쳐 나가기에는 조금 힘든 면이 있기 때문에 제한테 맞는 걸로들 다들 이렇게 가르쳐 주시거든요. 오늘 또 좋은 거.
아, 저도 도움 많이 됐습니다.
아, 진짜 뭐가 도움이 됐습니까? <laughs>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
내 집 단련에도
<laughs>
아, 그리고 또 그 마지막으로 우리 왕십리에 위치한 피어리스짐 간단하게, 예, 홍보 한 말씀.
소개, 가게 짐 소개 잠깐.
아, 저희는 Muay Thai를 전문으로 가르쳐드리는 이제 피어리스짐이라고 하고요.
네.
뭐라고 소개해드려야 될까?
어디에 위치해 있죠?
정확한 위치 주소 뭐.
예.
네.
그 이제 왕십리역 오거리 다이소에서 30m 거리에 있으니까, 아니죠.
<laughs> 아, 다이소 홍보해 주시는 것 같은데 이거 왕십리 다이소를 갑자기.
9번 출구에서 30m 거리에 있으니까 인터넷에 이제 왕십리 피어리스짐 검색하시면은 주소랑 다 나오니까 운동하고 싶으신 분들 와서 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보시다시피 관장님이 되게 이 얼굴도 표정도 인상도 좋으시고 관상이 약간 후덥지근한 관상, 동네 이장님 스타일. 네, 그리고 체육관이 지하 1층인데도 보시다시피 저 환풍기가 지금 한 10대 정도 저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예, 솔직히 지하에 체육관 내려오면 땀 냄새가 많이 나는데 제가 보기엔 관장님이 관원도 없이 맨날 바닥을 닦으시나 봐요. 바닥도 굉장히 청결한 상태거든요. 왕십리 피어리스짐들 또 오셔서 운동들 많이 하시고, 이틀 뒤에 한번 더 올려주세요. <laughs> 그땐 제가 볼 때 80%로 때릴 것 같은데. 아무튼 그때 다시 또, 네, 와서 촬영을 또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세!
구독, 좋아요, 알람 해줘.
오케이, 지금 타임 좋았어. 클린치.
구독, 좋아요, 알람 해줘.